네, 색소폰을 하시려면 일단 색소폰은 있으셔야 되겠죠. 예, 그런데 색소폰을 그러면 어떻게 구매를 하고 어떤 것을, 어, 어떤 것을 구매하면 좋을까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요? 색소폰을 저는 처음부터 돈이 많으시다고 그래서 뭐 이백만 원짜리, 삼백만 원짜리 이상 뭐 이런 것들을 권해드리고 싶진 않습니다. 어, 왜냐면 제가 주위에서 많이 봤어요. 뭐 부딪혀서 찌그러뜨린다든지 떨어뜨린다든지, 어, 이런 경우들을 많이 봤는데요. 처음부터 고가 악기를 사게 되면 그런 뭐 찌그러진 부분을 다시 펴야 되는데 수리, 수리비가 많이 나옵니다. 자동차도 마찬가지죠. 차도 사고가 나면 판금, 도색 뭐 이런 걸 한다 그러는데 악기도 마찬가지예요. 찌그러졌다. 어, 그러면 그걸 다시 펴는 과정이 있어야 되는데, 어, 그렇게 되면 수리비가 많이 나오겠죠. 그리고 또 나중에 그 수리한 악기는, 음, 제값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저는 사실 처음부터, 처음에 악기를 하신다 그러면 지금 약 한 사십만 원 정도 하는 악기들이 많이 있더라고요. 그리고, 어, 그런 것들을 구매를 해서 일 년, 이 년간 악, 악기하고 좀 친해지시고, 어, 또, 어, 그 이후에, 에, 업그레이드를 뭐 능력껏 되시는 대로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네, 악기를 구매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을 것 같아요. 근처에 악기점이 있다 그러면 악기점에 가셔갖고 직접 보시고 구매하시는 것도 좋고요. 또 요즘에는 인터넷 발달이 잘 돼 있어서 인터넷 검색을 통해서, 어, 구매하시는 방법도 있을 겁니다. 예, 그리고 대한민국에서 색소폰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이용하시는 사이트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색소피아라는 사이트가 있고요. 두 번째는 색소폰 나라라는 사이트가 있어요. 이 두 군데서, 어, 들어가셔갖고, 어, 구매를 하셔도 좋은데요. 일단은 제가 알토 기준으로 해서, 어, 말씀드리고, 나중에 또 색소폰의 종류, 뭐 알토, 테너, 소프라노 이런 것들이 있는데 색소폰도 직접 꺼내놓고, 어, 색소폰의 종류에 대해서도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일단은 색소폰 나라에서, 어, 들어가서 보면서 구매하실 수 있도록 제가 화면으로 한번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색소폰 나라라는 사이트를 이렇게 들어가 보시면은 위에 메뉴가 있어요. 그래서 회원 장터 보시면 전문 신품 장터 이렇게 돼 있는데, 그 밑에 보시면은 각종 색소폰 그리고 뭐 소모품 등을, 어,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.
네, 그리고 옆을 보시면은 공동구매라고 있는데요. 그 밑에 공동구매 가시면은, 어, 거기에도 저렴한 값으로 같이 이렇게 공동으로 구매를 하실 수 있도록 하는 데가 있어요. 여기서도 구매가 가능하시죠. 네, 다시 돌아와서 회원장터라는 데 보시면 회원 중고장터가 있어요. 여기서는 회원분들이 자기 쓰던 거를, 어, 파는 곳인데, 처음에는 상태에 대해서, 색소폰 상태에 대해서 잘 모르시기 때문에 여기는 나중에 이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. 저는 처음에 악기를 시작할 때는 좀 휴대성도 있고 무-, 무게가 그렇게 많이 나가지 않는 알토 색소폰을 처음에 추천드립니다. 그래서, 어, 처음에 구매하시는 거는 일단 알토 색소폰 기준으로 해서, 어, 소개를 드렸고요. 음, 총 비용에 대해서 다시 한번 화면으로 정리해서, 어, 보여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정리를 해드리면 색소폰은 알토 색소폰 기준으로 약 사십만 원 정도 하는 색소폰이 있더라고요. 그걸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마우스피스는 메이어라는 피스인데요. 십사만 원 정도 하고 있습니다. 남자분일 경우에 육 호 정도, 여자분일 경우에는 오 호 정도 쓰시면 적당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리드는 라보즈라는 리드를 추천드리는데요. 어, 미디움 소프트호, 요게 열 개들이 이만 육천 원 정도. 그리고 피스에 붙이는 패치가 있는데 요거는 비지 영 점 사 클리어라는 패치가 있어요. 요게 구천 원 전에서 만 원 정도 하고 있는데 요렇게 구매를 해서 처음에 시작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래서 총 보니까 오십팔만 원 정도 내외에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. 물론 이것이 정답이 아닙니다. 아까도 말씀, 처음부터 말씀드렸지만, 어, 나 자연인이다 처럼 아예 모르, 어, 정보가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아예 정해드리는 거니까요. 옆에서 도움 받으실 분이 있다 그러면 도움 받아서 호흡이라든지 이런 거 좀 따져서, 어, 약간 다르게 구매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이 영상이 조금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하시면 지금 보시는 동영상 밑에 보시면은 엄지를 이렇게 들고 있는 모양이 있어요. 그걸 한번 눌러주시면 이게 좋아요 라는 뜻이고요. 어, 그 옆에 보면 빨간색 구독이라는 글자가 있을 거예요. 그걸 한번 꾹 눌러주시면 앞으로 제가 올리는 영상을 계속해서, 어, 보실 수 있습니다. 네, 구독 눌러주시고요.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